체력 단련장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기가 토끼를 사육하는 곳인데 추워서 그런지 토끼들이 안 보이네요. 지금 떠오른 얼굴이 있다면 당신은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화꽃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제가 동대문 지구에서 입양지구 암벽 타는 곳이 준 사무엘 울란. 청춘이란 인생의 어떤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이다. 장밋빛 볼, 붉은 입술, 부드러운 무릎이 아니라 강인한 의지, 풍부한 상상력, 불타오르는 열정을 말한다. 청춘이란 인생의 깊은 샘에서 솟아나는 신선한 정신이다. 청춘이란 두려움을 물리치는 용기, 안이함을 선호하는 마음을 뿌리치는 모험심을 뜻한다. 때로는 20살 청년보다 60살 노인이 더 청춘일 수가 있다. 나이를 더해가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늙지 않는다. 이상을 잃어버릴 때 비로소 늙는 것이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살을 늘게 하지만 열정을 잃어버리면 마음이 시든다. 고뇌, 공포, 실망에 의해서 기력은 땅을 기고 정신은 먼지가 된다. 애순이든 16이든 인간의 가슴에는 경이로움에 이끌리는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미지에 대한 끝없는 탐구심, 인생에 대한 즐거움과 한의가 있다. 그대에게도 나에게도 마음 한가운데 무선탑이 있다. 인간과 신으로부터 아름다운 희망, 기쁨, 용기, 힘과 영감을 받는 그대는 젊다. 그러나 영감이 끊어져 정신이 싸늘한 냉소에 눈에 덮이고 비탄의 오름에 갇힐 때 스물이라도 인간은 늙는다. 머리를 높이 쳐들고 희망의 물결을 붙잡는 한 여든이라도 인간은 청춘으로 남는다.